반갑습니다. 에리즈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도 말씀 나누기 위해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저희가 성서유니온의 매일 성경을 가지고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지요. 음, 오늘도 이 말씀을 나누면서 영이 더욱더 건강해지는 시간 함께 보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빌립보서 하고 있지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이 오늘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은 그 유명한 푯대를 향하여가 나오지요. 끝나지 않은 신앙의 경주, 또 십자가의 원수들과 하늘 시민권에 대해서 어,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해석 보겠습니다. 해설. 해설의 큰 주제는 하늘의 시민처럼입니다. 바울은 자기 배만 위하고 땅의 일에만 집착하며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며 그리스도를 좋아, 쫓아 사는 이들을 본받으라고 어, 권면합니다.
본문 해설 볼 텐데요. 그럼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리스도인은 완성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백성이 되는 삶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고 날마다 이루어가야 합니다. 주님을 알아가고 그로 인한 사랑이 깊어져 가야 합니다. 가야 할 푯대가 앞에 있습니다. 바울처럼 뒤돌아보지 말고 곁길로 나가지도 말고 주께 붙잡히고 주만 붙들며 오늘도 신앙의 경주를 멈추지 맙시다. 십오 절 십육 절 보면은요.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다 이룬 것처럼, 다 된 것처럼 생각하는 자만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자만은 하나님의 자비에 어울리지 않을 뿐 아니라 신앙 여정에서 가장 치명적인 올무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독주가 아니라 합주에서, 신령함이 아니라 신실함에서, 많은 지식이 아니라 바른 실천에서 확인됩니다. 성숙한 자들은 이미 완전해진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불완전성을 인식하며 완전을 향하여 부단히 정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아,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본받음과 모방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문제는 대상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본받고 또 자신을 본받아 행하고 있는 이들을 눈여겨보라고 말을 합니다. 맹목적인 지도자 추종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따르라는 뜻입니다. 누구를 본받고 어느 길로 가느냐 하는 것이 돌이킬 수 없는 최후를 영광이 되든 멸망이 되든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지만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 사는 하늘나라 시민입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육신에 속한 것으로 만족하기에는 기대가 높고 소망이 큽니다. 우리는 소속이 달라졌으니 삶의 방식도 사는 이유도 달라져야 합니다. 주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자는 오늘을 다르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네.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가는 거죠. 바울이 그 본문에 보면 그러잖아요. 어, 십삼 절 보면 한 일, 뒤에 있는 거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실 우리가 뭐 하, 자, 조금 잘한 게 있으면 그거 막 뭘 라떼는 말이야, 내가 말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많은 말을 이제 특히 이렇게 연륜이 되고 이제 시간이 좀 이렇게 그래도 살아온 세월이 있는 분들이 더 그러기가 쉽잖아요. 어, 그러나 바울은 옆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만 간다고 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 뒤에 조금 한 것 같은 그 일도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가능했던 것임을 이제, 이제는 좀 그것들을 알게 되니까 뭐 자랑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 본받는 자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왜 나침반을 보잖아요. 뭐 때로는 망망한 바다에 있으면 등대, 그, 그것이 정말 살리는 등대여야 하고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올바르게 알고 올바르게 쫓아가야 하는데, 사실 이제 요즘 이렇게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 이제 어, 뉴스를 보면 그게 어느 쪽이 옳은지 그런지에 대한 이런 것들이 뭐 지금 제가 그걸 정확하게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정확하게 정말 바른 쪽을 잘 보고 가야 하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특히, 특히 이제 이 말씀은 우리를, 우리한테 정확하게 그 지침서이기 때문에 삶의 교과서이기도 하죠. 그래서 말씀 우리가 좀 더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는 어, 우리를 그 유혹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세력들에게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말씀을 분명히 알고 그 대상을 바로 보고 우리가 따라가는 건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소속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잖아요. 시민권, 우리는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소속이 달라졌으니까 삶의 방식도 사는 이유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당신은 어디 소속입니까? <laughs> 이 질문에 늘 네, 저는 하늘나라 소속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어, 어, 어디지? 내가 어디지? 라고 고민하지 않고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어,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기도가 그겁니다. 소속을 기억하고 소망을 잃지 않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날까지 하늘 시민답게 살아가게 하소서.
이 다운 거 정말 중요하죠. 하늘 시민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 걸 거예요. <laughs> 같이 말씀 나눠주셔서 여러분 진심으로 음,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저 내일 또 말씀 들고 다시 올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